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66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성경 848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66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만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말씀 시편 66편 말씀입니다. 이 시편 66편 말씀은 시편 기자는 지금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누가 지었는지 분명하게 알 수는 없는데요. 예, 오늘 시편 66편의 앞부분 내용인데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즐거운 소리를 내라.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내라. 이 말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이죠. 예, 뭐 시편이야 하나님 찬양하는 내용으로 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내용도 당연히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의미가 잘 표현되어 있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내는 것이다 하는 거죠. 2절에 그 설명이 잘 되어 있죠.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내는 것인데 그것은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고 영화롭게 찬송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요, 1절 마지막 표현도 낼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고 2절 마지막 부분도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명령형이죠. 예, 그냥 뭐 찬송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뭐 알아서 각자 선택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할지어다, 낼지어다, 예, 이렇게 분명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명령하는 겁니다. 예, 해도 되고 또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한다, 이런 당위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한다. 나는 하나님 찬양하고 싶지 않다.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한다. 그러니까 찬양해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누구에게 명령하는 거냐? 온 땅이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온 땅이여. 이 온 땅이여는 딱 온 땅이여 해도 우리가 의미가 다 전달이 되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 온 땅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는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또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 안에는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온 백성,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백성들, 모든 사람들 다 포함되어 있죠. 모든 나라들 다 포함되어 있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 모든 나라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예, 이게 사실은 뭐 이걸 안 믿기 때문에 그렇지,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또 뭐 믿든지 안 믿든지 이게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당연히 찬양해야만 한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할지어다, 예, 즐겁게 소리를 낼지어다 명령할 수 있는 거죠. 우리 뭐 미국만이 아닙니다. 사실은 한국만이 아니고요. 온 세계 나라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안 하고 있어서 그런 거죠. 예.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 계속 많이 이야기하죠. 제일 첫 번째 질문과 첫 번째 답이 뭔가? 사람의 제1되는 목적, 사람이 존재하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예, 이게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뭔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는 거죠. 예. 그 내용을 이 시편 기자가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3절 4절 말씀 또 어떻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예. 찬양이 뭐냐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표현인데요. 이 보시면은 하나님께 아뢰기를 이렇게 하니까 약간 좀 전달이 좀 덜 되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 지금 아랬는데 무슨 내용을 아랜다는 내용이죠. 근데 이제 이게 다른 번역으로 보면은 정확하게 뭐라고 돼 있냐면은요, 하나님께 고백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 고백해라. 그러니까 찬양하라는 표현을 다르게 표현해 놓은 거죠. 찬양이 뭐냐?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고백하라. 하나님께 아뢰기를 뭘 하면 되냐? 뭘 고백하면 되냐? 이게 이제 찬양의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쭉 보시면은 하나님께 고백해라. 뭐를 고백해야 되냐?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뭐냐면 주님 하신 일이 참 놀랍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예. 그러니까 찬양이 뭐냐? 하나님을 향해 고백하는 건데 뭘 고백하는 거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고백하는 게 바로 찬양이라는 거죠. 하나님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참 놀랍습니다. 그게 바로 찬양이라는 거죠. 예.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든지 간에 뭐 우리는 그 일반적으로 막 곡조 있는 노래를 부르는 걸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그건 한 부분이죠. 찬양하는 한 형태죠. 그게 찬양이 아닙니다. 그것만을 찬양이라고 생각하면 잘못된 거죠. 예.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해서 반응하는 거죠. 우리가 뭐 아름다운 정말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연을 바라보면서 참 놀랍다. 하나님 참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피조물을 창조하셨습니까? 라고 느끼고 표현한다면 그게 찬양인 거죠. 또 우리의 일상 가운데 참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돌보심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 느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 이게 찬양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찬양하라고 하는 것은 막 이렇게 흥얼거리면서 곡조 있는 노래를 부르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우리의 말로, 행동으로, 또 감정으로 표현해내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찬양은 사실은 표현하기 전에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뒤에 나오는 내용의 결론이긴 한데요. 찬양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일, 하나님의 존재, 이런 것들을 먼저 깨닫는 게 우선되어져야 된다 하는 거죠.
뭘 경험해야 고백할 수 있고 뭘 알아야 고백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찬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의 존재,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이런 것들을 먼저 많이 경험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뭐 이렇게 찬양 사역자나 뭐 찬양을 하는 사람이나 특히 음악을 하는 사람들 중에 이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을 읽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도 않고 막 갑자기 그 노래로 자기 어떤 실력으로 하나님 앞에 막 이렇게 노래 같은 걸로 음악으로 하나님을 높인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정말 멋지고 화려한 엄청난 실력의 노래를 부르고 그걸 찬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 사람들이 막 그걸 받고 은혜 받았다 그러니까 아, 정말 찬양을 제대로 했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대로 훈련받지 않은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의 교제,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고 어떤 존재신지를 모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도 않고 이제 이 음악을 전공하는, 특히 클래식 음악을 전공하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다, 특히 노래하는 사람들, 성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은 다 교회에 가서 사역을 해요. 뭐 솔리스트를 하든지 지휘를 하든지 그런 걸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거 이 자신의 또 음악을 표출할 수 있는 것이 많지도 않고, 또 이제 특히 학생들은 이 그 하나의 어떤 수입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해요. 근데 그 중에는 재밌는 거는 교회를 전혀 다니지 않는 친구들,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도 못하는 친구들이 그걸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참 아이러니한 거죠. 물론 그러면서 복음을 듣고 변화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전혀 믿지도 않고 교회도 다니지도 않고 신앙 고백이 없는 친구가, 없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죠. 너무 뭐 실력은 있으니까 너무 아름다운 찬양을 하죠. 근데 그건 찬양이 아닐 수 있죠. 아니죠. 왜요? 찬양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하는 거, 반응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네, 또 뭐라고 고백하냐면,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고백하는 거죠.
이거 뭐 마찬가지인 거죠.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 뭐 능력, 다른 표현이지만 특히나 주의 적들이, 대적들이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복종하는 그 모습을 고백하는 거죠. 또 뭐라고 고백합니까? 4절 말씀 보시면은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그러니까 온 땅이 주께 경배하는, 주를 찬송하는 그것을 고백하는 거죠. 이건 그냥 뭐 어떤 하나님의 행하신 일 자체가 아니라 그 자체로 그냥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기 위해 태어났다, 존재한다라고 하는 그것을 표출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당연히 모든 사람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자, 이렇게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5절 말씀을 보시면, 5절 이하를 보시면은 이게 당연한 거기 때문에 온 땅에 존재하는 사람들은 찬양해야 된다라고 지금 찬양하도록 초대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5절 말씀 보시면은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시편 기자가 뭐라 그러냐면 와서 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뭘 보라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와서 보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지금 초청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금 뭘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와서 한번 보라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찬양의 의미가 뭔지를 지금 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와서 보는 것이 바로 찬양의 시작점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걸 보게 되면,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면 당연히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진짜 여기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자연을 딱 접하게 되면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감탄하게 되어 있습니다. 놀랍다는 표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을 창조하신 그보다 훨씬 더 엄청나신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되면 당연히 그를 높이게 돼 있죠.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죠. 예. 요즘 기독교가 뭐 약간이 아니라 많이 힘을 잃고 하는 여러 가지 중에 이 한 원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경험하는 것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뭐 설명하고 설득하고 사실은 이게 쉬운 것도 아니고 되지도 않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걸 잘 보면 누가 나에게 설명해서 또 설득해서 믿고 또 신앙생활이 뜨거워졌나 생각해 보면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끊임없는 설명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그렇게 돼서 한 결과지만 어떻게 해서 우리가 신앙의 이 깊이가 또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깊이가 있게 됐냐? 하나님의 존재를 물론 설명이든 아니면 경험이든 아니면 어떤 성령의 역사든 딱 접하게 되면, 접하게 됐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부복하게 된 거고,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된 거고, 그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알게 되니까 따를 수밖에 없게 된 거고 높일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금 시편 기자가 하는 고백이 찬양에 대해서 또 신앙생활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와서 봐라. 여기까지만 하면 된다. 이것만 제대로 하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찬양하게 된다. 어떤 그런 의미도 이 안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한 예를 들고 있습니다. 6절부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와서 보라라고 하면서 뭘 설명하냐면 6절 말씀, 하나님이 바다를 5절 말씀의 뒤에 부분 있죠. 와서 보라 하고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의 그 행하심은 놀랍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한 예를 들고 있습니다. 6절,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다. 예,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홍해 건너는 사건을 묘사해 놓은 거죠. 예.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행하셨다. 어떻게 누가 바다를 갈라서 육지로 만들어서 당신의 백성들을 건너가게 하겠냐. 이걸 한번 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행하신 그 일을 한번 보라는 거죠. 사실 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은 뭘 묘사하는 겁니까? 출애굽 사건을 묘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을 한번 보라는 거죠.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가로막는 홍해를 갈라 건너게 하셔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로부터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그 행하심을 보라는 거죠. 그 광야에는 모든 사람이 죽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생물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광야를 40년 동안 떠돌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명맥을 유지하면서 결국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한번 보라는 거죠. 와서 보라는 거죠. 예.
찬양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다는 거죠. 지금 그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7절 말씀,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예, 결국에는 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인류를 영원히 다스릴 거고 그의 눈으로 나라를 살피실 거다라고 지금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예, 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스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한 자다. 이 참 의미심장한 표현인데요. 하나님이 영원히 다스리시고 그의 눈으로 살피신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교만한 자다. 다시 표현하면 앞에 내용과 연결하면 이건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자들은 교만한 자다. 왜 교만합니까? 당연히 그렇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인 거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자기가 대단하다는 거죠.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대단하다는 거죠. 예. 여러분, 자기보다 하나님의 존재를 더 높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인정하지 않는 이유를 가만히 보면 자기가 더 대단한 거예요. 예, 내가 왜 창조되었다고 인정해야 돼? 벌써 이 고백 안에는 자기가 신과 동등하다라고 하는, 신과 견주어서 자기도 전혀 밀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은연중의 생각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을 높이지 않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 거죠. 교만한 거죠, 상당히. 예, 찬양하지 않는 자는 교만한 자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네, 8절부터 20절까지 내일 나눌 말씀인데요. 한번 오늘 말씀 잘 묵상하시면서 내일 또 어떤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지 한번 보시고 내일 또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하고 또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또 어떻게 우리가 찬양에 대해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지 잘 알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존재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의미 안에 담겨 있는 주님을 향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시되 주님의 존재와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늘 경험되어져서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찬양은 우리 믿는 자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아직도 주님의 존재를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교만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드리는 개인의 기도와 또 중보의 기도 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꼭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